어, 여러분들이 한 얼마 정도라면 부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 요 정도 금액이면은 부자라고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 백억 정도면은 어, 그렇게 생각을 한대요. 이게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 어떤 부자 보고서라는 게 있어요. 그 부자 보고서에 따르면 바로 이 정도 금액입니다. 그럼 여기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 수치를 우리가 달성하기 위해서 가야 되는 여러 가지 과정이 있을 텐데, 그 중에 우리가 모든 사람들, 어, 제가 인터뷰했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겪었던 거. 근데 요렇게 번 분들 말고요. 투자로 번 분들은 어, 좀 수월하게 간 경우가 있더라고요. 제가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여튼 근데 부동산 투자는 좀 어, 이렇게 수월하지만은 않습니다. 주식으로 부자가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수월하게 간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주변에 만났던 분들도 어떤 주식으로 부자가 된 분이나 코인으로 부자가 된 경우를 제가 저랑 친한 분들이 잘 없어요. 유유상종이라고 그러잖아요. 저는 다 뭘 통해서 성공한 분들을 <laughs> 많이 만났냐면은 요거를 통해서 <laughs> 여러분들이 만약에 고생길이 훤하더라도 어떤 부자에 <laughs> 도전하고 싶다, 그렇다면 이 영상이 의미가 있을 것이고요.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투자, 주식을 통해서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어, 워렌 버핏에게 맡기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여튼 부자가 되기 전에 공통적으로 겪는 세 가지 고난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려고 그래요. 첫 번째는요, 이렇게 좀 표현을 해보고 싶어요. 어, 수량이나 가격의 한계라는 거죠. 어, 부자가 되려면요, 뭘 키워야 되냐면 매출을 키워야 돼요. 제가 어떤 사업을 했었냐면 렌탈 스튜디오를 했었어요. 렌탈 스튜디오에 공간이 세 개가 있었습니다. A룸, B룸, C룸이 있었어요. B룸이 어, 사만 원이고 A룸이 사 점 오만 원, C룸이 뭐 오 점 오만 원 뭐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경쟁이 심해지면서 좀 가격을 좀 낮췄었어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평균적으로 한 사만 원 정도 했습니다. 한 시간에. 그러면 내가 한 시간에 벌 수 있는 돈이라는 거는 어, 정해져 있는 거예요. 어, 사만 원씩 시간당 십이만 원이고, 그러면 그래서 저희가 어떤 선택을 했냐면 아주 병신 같은 선택을 제가 했어요. 제 건강을 깎아먹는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뭐냐면 이거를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어떤 직원이 안 구해지거나 어, 예를 들면은 뭐 이동규가 출근을 안 하거나 갑자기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제가 그냥 가서 채워야 되는 겁니다. 갑자기 출근을 안 한다면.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제가 가서 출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이거를 풀로 하면은 하루에 최대 벌 수 있는 게 이백팔십팔만 원이죠. 그리고 뭐 여기 기본 인원이 있고요. 인원이 추가될 때마다 오천 원씩 뭐 더 붙여가지고 하루에 최대 뽑을 수 있는 게 삼백만 원 정도였어요. 하루 최대 삼백만 원. 전체 대관을 한다거나 뭔가 그런 거 있을 때만 채워지는 수치였어요. 그럼 이게 삼십 일 하면 얼마인가요? 약 일억 정도.
이게 끝이었어. 이게 진짜 숨도 못 쉬고 돌아가야지 이런 거고, 이렇게까지 채우지도 못했죠. 왜냐면 또 서로 방을 이 예약이 붙고 그 다음 예약 들어가기 전에 이거 청소도 해야 되고 뭔가 그런 아주 미묘한 문제들이 많이 발생했단 말이에요. 저희가 엄청 잘 됐음에도 어, 저희 무슨 진짜 블랙핑크도 오고, 와 맞아, 진짜 많은 연예인들이 와서 그런 잡지도 찍었던 것 같아요. 바자 같은 잡지 진짜 많이 찍었어요. 쇼핑몰도 많이 오고 스타일난다도 저희 스튜디오에 와서 막 찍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도 이게 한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일 호점, 이 호점, 삼 호점. 근데 경쟁이 심해지니까 이게 가격이 제가 사 점 오만 원에서 사만 원 낮췄다 그랬잖아요. 한 시간당. 이 바로 여기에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수량과 가격의 한계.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저한테 남는 게 얼마냐면 이십사 시간 돌리는 직원이랑 알바랑 뭐 다 해가지고 어, 그 다음에 임대료도 나가죠. 그게 제 건물이 아니었어요, 그때만 해도. 그러다 보니까 요걸 통해서 제가 얻었던 게 처음에 이거 일 호점에서 한 천 이상 남았던 것 같아요. 천 이상 남았어. 근데 이 호점, 삼 호점을 하면 그러면 다 해서 삼천이 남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호점은 육백, 삼 호점은 삼백오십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수요를 제가 어, 채우질 못했어요. 그리고 벌 수 있는 한계치도 정해져 있고 굉장히 어, 힘들었었죠. 그러면서 이때 제가 뭔, 뭘 했냐면은 이 세 개를 돌리면서 세 개 다 스물네 시간이었어요. 그러면서 쇼핑몰도 했어요. 그러면서 유튜브도 했어요. 이러다가 제가 그 이 협심증이 온 거예요. 아, 그때 응급실 가고 막 뒤질 뻔했어요. 이, 얘가 마진율이 얘가 제일 좋거든요. 이거, 이거 접었어요. 이걸 접었는데 사람들이 그걸 물어보더라고. 이거 돈 된다면서 왜 접어? 아무리 돈이 돼도 생명이 더 중요한 법이에요. 얘는 확장성이 떨어지고 쇼핑몰은 어, 마진율이 낮더라고요. 유튜브는 그럼 마진율이 얼마였길래, 제가 그때 당시에 유튜브 어, 노호 스튜디오라고 저, 지금도 있는 법인인데 그때 그 법인이었어요. 그 법인이 당기순이익이 이십팔억이었어요. 한 해. 이때 영업이익률이 얼마였냐면 팔십 퍼센트였어요. 매출이 한 삼십몇 억인데 순이익이 이십팔억 남는 거예요. 뭐예요? 얘가, 얘가 한 십팔 퍼센트 이렇게 남나? 십팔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았던 것 같아요. 이거는 이 확장성이 삼십 일의 시간이라는 게 곱해진 확장성이 이미 딱 정해져 있는 거고. 그래가지고 그걸 봤을 때 얘는 확장성도 좋고 마진율도 좋아. 그죠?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된 거죠. 여러분들 진짜로 백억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수량을 어, quantity라고 하고 가격을 프라이스라 하면은 이 한계에 처음에 부딪히게 돼요. 이걸 어떻게 극복하느냐. 이거를 극복했을 때 여러분들이 큰 어, 큰 부자는 아니죠. 그냥 인정하는 부자 사람들이 어, 백억 부자가 되기 위한 이 한계를 아직 못 느꼈다는 건, 이 한계를 아직 못 느꼈다는 거는 그거죠. 아, 아직 그 정도까지는 가지 않았다. 여러분들이 폭발적으로 가기 전에 이 한계를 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 제가 아는 부자 중에 현승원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원래 별명이 재벌이었대요. 재벌. 과외를 삼십 명씩, 삼십만 원씩 받으면서 했어, 대학교 때. 근데 이때 아무리 잘해봤자 몇 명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일곱 명밖에 못 하더라고요. 삼십칠에 이백십. 대학생 때는 재벌이었지만 그 이거를 바꾼 거예요. 이걸 바꾼 것이 그때 당시에 쓰리제이 에듀라는 것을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벗어난 거죠. 이거를. 이것도 마찬가지로 프라이스와 뭐예요? Quantity, 양이라는 거죠. 그 전에 또 누구 있었어요? 그 전에? 그 조성경 회장님 있었어요. 조성경 회장님. 조성경 회장님 누구냐면은 그 주비스. 주비스도 어, 원래 그런 살 빼주는 경락 마사지 하는 그런 데였어요. 그 목동에서 했었대요. 그 목동에 신발이 꽉 차가지고 신발 벗을 데가 없을 정도로 했어. 근데 어떻게 돼요? 거기도 결국에 이 수량, 수량 증가의 한계. 여기에 부딪히게 되는. 그거를 극복하고 넘어섰을 때 진짜 그 조성경 회장이 막 몇천억에 exit했잖아요. 그 현승원 의장도 몇천억에 exit했잖아요. 준호헤어 마찬가지예요. 준호헤어 회장님 머리 자르는 거 한 명이 몇 명까지 자를 수 있냐고. 이거잖아요. 제가 저 렌탈 스튜디오에서 아무리 해도 할 수 있는 한계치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벗어나, 그거를 어떻게 벗어나느냐. 그 고민에 부딪혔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진짜 부자가 되기 직전이라는 거죠. 두 번째. 자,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우리가 이, 이거를 하면 이게 매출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성장을 하려면 우리가 뭐가 필요해요? 성장은? 성장은 바로 이 재투자가 필요합니다. 재투자를 하잖아요. 어떤 상태가 되냐면 이게 돼요. 매출이 큰 가난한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고용도 해야 되고 재고도 사야 되고 다시 내가 어떤 성장에 대한 투자를 해야지 다음 레벨을 갈 수가 있어요. 근데 뭐냐면 이게 우리가 백억을 목표라 그랬을 때 한 삼천 정도 벌잖아요. 월에 삼천 정도 벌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요. 너무 너무 좋기 때문에 더 갈 생각을 안 한단 말이에요. 왜? 삼, 이때부터 어, 내가 지금 재고를 더 안 늘리거나 어떤 시설 투자를 더 안 하거나 사람을 더 안 뽑으면 내가 이 정도 벌잖아요. 그럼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걸 내가 알게 돼. 그 다음에 주변에서도 그런 얘기 해요. 야, 세상에 돈이 전부가 아니야. 너 왜 그렇게 살아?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제가 저희 직원들이 한 방에, 한 방에 그만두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주변에서 하도 얘기하는 거예요. 어, 너 왜 그렇게 살아? 그래서 요 정도를 좀 안정적으로 제가 세팅을 한 다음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경제적 자유를 찾아 떠날 거야. 직원들 모아놓고. 음, 그래서 너희들도 너희들의 꿈이 필요하고 어, 나는 근데 여기까지인 것 같아. 이미 나는 만족해. 난 행복해. 그랬더니 한 세 명이 동시에 그만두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어, 이 길을 가기로 했잖아요. 그럼 절대 입에 올리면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뭐냐? 경제적 자유예요. 여러분들이 결혼을 했어요. 내가 밖에서 일하느라 아이를 돌보는 거 와이프한테 맡겼어. 그 다음에 밖에 나가서 누군가를 만나서 나는 육아적 자유를 이뤘어. 와이프 마음이 어떨까? <laughs> 자, 남자도 군대 가죠. 아니, 저는 군대 갔다 왔지만 제가 만약에 면제란 말이에요. 어떤 면제라는 상황이라고 해볼게요. 다른 사람 군대 가서 어? 경계 쓰고 뺑이 치고 있단 말이에요. 저는 전투경찰을 했어요. 경계를 안 섰지만 이제 입초는 섰죠. 입초는 이렇게 쓰죠, 보통. 왜냐면 중요한 게 그 군대를 안 간 사람이 이런 말을 한단 말이에요. 나는 국방적 자유를 잃었어. 우리 직원들이 나한테 월급을 받지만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나 이게 들어와요. 난 크게 성장시킬 생각이 없어. 우리 천천히 이 정도만 하자. 워라밸 하고 빨리 퇴근해. 성장할 생각이 없어. 난 이 정도면 만족해. 우리 하던 일 하자. 그러면은 대표님의 목표는 뭡니까? 나? 어, 천천히 망하는 거. 최대한 천천히 망하기. 걔네 뭐 보고 다녀야 되냐고. 그 이거에 빠지는 거예요. 이 얘기. 매출 큰 가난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 이거를 이익이 남은 거 내가 다 가져오고 싶어. 매출 큰 가난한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영업이익률이 압도적으로 좋아야 돼요. 압도적으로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특징이 있어야 되냐면 생산 하나가 증가할 때 투자 하나가 증가하지 않아야 돼. 이 비율이 굉장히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악, 그렇죠. 음악. 음악을 더 많이 듣는다 그래서 작곡을 더 많이 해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음악 그렇단 말이에요. 게임 그렇죠. 어, 소프트웨어 그렇죠. 컨텐츠가 그래. 유튜브 영상을 더 많이 본다 그래서 내가 더 많이 생산해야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생산 증가에 따른 이 비율, 이게 비율이 너무, 어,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다. 근데 여튼 이, 이 얘기를 하면 안 된다. 이게 천천히 망하기. 이건 좀 다른 얘기였는데, 난 재투자를 안 할 거야. 그게 사람들 어, 퇴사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방향으로 경제적 자유를 못 이룬다는 거예요. 이 방향으로 지금, 지금 얘기하는 거는 부자가 되는 것이 경제적 자유가 아니야. 직원들을 싹 다 배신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이재용이 아니지만 이재용 회장님이 주주와 직원과 거기 모든 사람들을 다 배신하고 나가서 경제적 자유를 할 수가 있죠. 그래도 부자예요. 근데 그거는 좀 다르, 다르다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고용도 없이 돈을 벌어야 되고 그냥 혼자 벌어야 되고 그냥 완전히, 그쵸? 그래야지 이게 돼. 여러분들이 만약에 부자가 목표면 투자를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이 돼요. 경제적 자유가 목표라도 투자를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이 돼요. 사업은요, 강의팔이도 사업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를 이렇게 한다는 거는 경제적 자유랑은 달라요.
경제적 자유가 아닙니다. 진짜 하고 싶은 걸 해야 돼요. 그래서 사업은 사업이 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 돈을 벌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업이 하고 싶다는 건 뭔가 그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뭔가가 있는 거죠. 그게 아니면 이 재투자에 대한 고민, 매출이 큰 그지가 되는 상태에 대해서 이겨낼 재간이 없다. 그리고 그걸 넘어섰을 때 진짜 백억, 이백억 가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저도 이거를 법인으로 바꾸고 사람 많이 뽑아서 확장할 때 겁내 가난해졌어. 그지가 됐어요. 왜? 나 혼자 다 만들면, 예를 들어 신사임당 채널 저 혼자 처음에 다 만들었어요. 그, 그 버는 거 전부 다 내 건데 영업이익률 팔십 퍼센트. 어. 그랬어요. 그 사람 뽑는다는 건 이걸 낮추겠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게 낮아진다는 얘기예요. 재투자에 대한 고민. 세 번째 뭐냐면, 세 번째는 이제 경쟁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큰 이런 게 있잖아요. 어, 어떤 이게 시장이라 할게요. 이런 A도 있고, 이런 B도 있고, 이런 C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나 있어요. 여기에 나. 내가 한 이 사이즈 되기 전까지는요. 그러니까 막 한 천만 원, 이천만 원 할 때는 경쟁이 아닙니다. 어, 월에 일억 정도 수준이 되면 이제 어, 얘네들이랑 이런 큰 애들이랑 어깨가 부딪히기 시작해. 그 전까지 이 단계에서는요, 세상이 만만했어요. 내가 하는 걸 아무도 건들지도 않아. 근데 갑자기 얘가 나를 어떻게 해. 얘도 나를 어떻게 해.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한다는 거 보고 얘도, 얘도 나를 치기 시작하고, 셋이 연합하면은 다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사이즈가 커지게 되면은 처음으로 이 경쟁에 돌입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경쟁에 돌입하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져요. 처음으로 겪는 힘겨움을 겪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다시 아까 전에 이 재투자의 고민으로 다시 내려가게 되는 거예요. 한 달에 한 삼, 사천 벌면 에이, 그냥 너들 알아서 살아라. 씨. 음, 에이, 나도 안 할란다. 그 얘네는 거기 또 이렇게. 음. 특히 한국은 어때요? 한국. 한국 시장 좀 그런, 그런 면이 없잖아요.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지리적으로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북한이고, 그 다음에 우리 요만큼이잖아. 여기 일본 있고, 그 사실 섬이잖아요. 그다음에 언어적으로도 고립돼 있잖아요. 한국어 우리밖에 안 쓰잖아요. 너무 고립돼 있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정해져 있으니까 내가 한 달에 한 일, 이억 뭐 이, 이거를 가면 그때부터는 경쟁의 세계로 들어가게 된다. 근데 이거 벗어나는 친구들이 나오는 거야. 진짜 큰 부자 되는 친구들 벗어나요. 뭘로 벗어나? 에스엔에스로. 자, 이거 다 알죠? 비티에스가 뭘로 나갔어요? 유튜브로 나간 거예요. 유튜브. 이거 우리 다 알잖아, 이거. 자, 메디큐브가 뭘로 미국에 나갔어요? 어, 인스타, 틱톡이잖아.
다 알아요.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우리가 인터넷은 다 연결돼 있잖아요. 심지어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컨텐츠 만드는 비용이 어때? 비용이 되게 낮잖아. 비용이 낮아요. 그러니까 미디어사들은 죽어. 비용이 낮으니까 미디어사, 레거시 매체에다가 하는 그 이득보다, 왜냐면 언어적 고립, 언어적으로 고립돼 있다. 여기 레거시 미디어에다 아무리 뿌려봤자 그 시장도 이미 뭐 유튜브, 인스타, 틱톡이랑 어 심지어 국내 시장에는 유튜브, 인스타, 틱톡 플러스 네이버까지 있죠. 네이버도 사실 매체니까. 매체이자 쇼핑 플랫폼이기도 하죠. 근데 이런 것 때문에 어 굉장히 빡세요, 국내 시장. 근데 글로벌로 가면 어때요? 글로벌로 갈 수 있는 게 이거잖아요. 글로벌로 가는 친구들이 나와요. 저희 애만 해도요. 저희 애만 해도 마인크래프트를 어, 미국 애들이랑 해요. 영어를 안 가르쳤어요. 근데 유튜브를 그냥 영어 생짜로 보고 있어. 자막이 없이. 저보다 영어를 훨씬 잘합니다. 이 itch라는 말 알아요? 이 머리가 가려운 거 itch라고 한대. 이 yikes가 <laughs> 뭔가 놀랐을 때 yikes라는 표현 쓰는, 저는 저희 애가 하는 영어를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외국인 애들이랑 막 영어를 막 해. 그렇다니까. 왜? 이거 때문에, 에스엔에스 때문에. 온라인 세상으로 커넥트 되니까. 그래서 뭐냐면 제가 이거 진짜 자식 자랑 조금만 할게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 애가 삼 학년인데 미국 사 학년 애들이 쓰는 영어 교재를 가져서 풀어보겠어요. 다 맞더라고. 원어민들이 쓰는 영어 교재를. 죄송합니다. 잠깐 자랑해봤어요. 한 번 해본 거야, 한 번. 그래서 뭐냐면 이거를 다 벗어나려면 이 세 가지 벗어나는 방법이 뭐예요? 그럼 온라인으로 가는 거예요. 온라인으로 가는 게 뭐예요? 유튜브, 어, 인스타, 틱톡, 이런 글로벌 플랫폼 하라고. 어차피 할 거면. 이거 배워놓으면 좋죠. 이거 배워놓으면 무조건 좋아요. 배워놓으면 좋아. 안 좋은 게 없죠. 아까 전에 우리가 한 삼천만 원 벌면 만족한다 그래서 삼천만 원 한다고 생각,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벌어야 돼요? 삼천만 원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하나에 한 오만 원짜리 있죠? 예를 들어서 객단가 오만 원짜리 뭔가를 여러분들이 만들었어요. 아니면 그러면 뭔가 얻어왔어. 오만 원씩 팔아가지고 삼천만 원 되려면 오만 원 남는 거라고 쓸게요. 남는 거. 오만 원 남는 거 몇 개 팔아야 돼요? 육백 개. 그럼 되죠. 육백 개. 그 육백 개 하면은 어, 하루 삼십 일로 나누면 하루에 몇 개 필요해요? 육백 개 삼십 일로 나누면 하루에 이십 개 팔아야 돼요. 하루에. 그 하루에 이십 개 판다고 했을 때 어떤 컨텐츠를, 썸네일을 배너 광고라고 생각해보세요. 옛날에 우리 이거 뭐야, 네이버 앞에 그냥 이 보여지는 이거 있죠. 이거. 이거 몇 천 줬어야 된다고요. 근데 여러분 썸네일들 보면 썸네일 조회수 얼마큼 나와요? 썸네일, 썸네일 조회수는 건 노출량이죠. 노출량 겁내 많이 나와. 이거 말도 안 되게 나와요. 썸네일을 그거로 생각하고 그 안에 있는 컨텐츠를 상세 페이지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배너고 안에 있는 컨텐츠가 뭐라고? 상세 페이지야. 그럼 거기 달린 댓글은 뭐예요? 댓글. 댓글이 결제 버튼이라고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렇게 컨텐츠 구조를 짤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이, 왜 못 짜? 짤 수가 있지. 아니, 할 수 있으면 이걸 혼자 하라는 거예요. 내 얘기는 지금 여러분들이. 근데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런 배우면 된다고요. 그럼 배너를 뭐가, 뭘 하게 해야 돼? 배너는, 배너는 클릭하게 하고, 상세 페이지는 계속 보게 하고, 결제해서 그 전환하게 하면 되잖아요. 전환. 그죠? 배너는 어떻게 해야 돼? 클릭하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상세 페이지 어떻게 해야 돼? 읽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이 결제는 어떻게 해야 돼? 전환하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래, 그거를 배우는 거야, 그거를. 그래가지고 이게 이 클릭해서 여기에 전환되는 게 만약에 일 퍼센트라고 해요. 일 퍼센트. 그러면 이십 개가 일 퍼센트라면은 이 상세 페이지, 이, 이 영상으로 이루어진 상세 페이지 안에 들어온 사람 중에 일 퍼센트가 이십이다. 그럼 백 퍼센트는 얼마일까요? 그럼 이천 뷰만 나오면 전환율 일 퍼센트를 가정하면 이것만 나오면 돼. 그럼 이거를 하기 위한, 이 이천 뷰를 하기 위한 어떤 내가 계획을 세울 수가 있어요, 없어요? 세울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내가 이백 뷰 나왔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영상 만드는 능력은 떨어지지만 영상을 만들, 잘 만들면 열 개를 만들면 되는 거고. 아, 그러니까 이 각자 항목에 대해서 모두 다 성장시키려는 어떤 그런, 어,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지 어, 점점 쉬워져요. 점점. 이 이천 뷰 뽑는 게, 어, 아주 쉬워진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유튜브 할 때 이천 뷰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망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 이천 뷰가 달성이 돼서 조건이 이천 뷰가 달성이 되고, 그 다음에 전환율이 일 퍼센트가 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오만 원씩 남아야 되고, 이런 조건들을 내가 달성을 했을 때 이게 되는 거잖아요. 병신들은 뭐라 그러냐면은 어떻게 이천 뷰가 나와요? 이천 뷰를 만들면 되지. 어떻게 전환율이 나와요? 어, 이게 안 나오면 얘를 올리던가 뭔가, 아니면 얘를 또 올릴 수 있는 걸 훈련하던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어떻게 이거 오만 원 남는 걸 구해요? 아, 그 해야지. 그러면 안 하고 그냥 이거를 그냥 똑 줄 줄 알았어? 어, 세상이 만만하냐 진짜? 그거 어떻게 유튜브해요? 어떻게 인스타해요? 어떻게 틱톡해요? 어떻게 쇼츠해요? 어떻게 전환시켜요? 지금 이게 우리가 지도를 다 알려줘요. 목적지. 가는 건 이제 혼자 해보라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혼자 해봐야지 이게 그냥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어렵다고. 그래야 이거 내가 돈 주고 배우는 게 의미가 있구나. 이걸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 지금 저희 회원들이 어, 한 달에 한 백억 넘게 팔고 있어요. 물론 자기 회계상의 매출은 아니죠. 쿠팡 파트너스 매출이기도 하고, 어, 아니면 다른 공구 매출이기도 하고 그래요. 그럼 그것들을 어떻게 내 돈으로 바꿀 수 있을까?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못 바꿀까요? 바꿀 수 있지. 그거 내가 영상에서 너무 많이 말해서 또 얘기는 하진 않을게요. 여튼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각도 안 쓰고 이거가 비현실적이라고 느끼면 그 사람은 지금 빨리 우리 강의 들어야 돼. 그 사람 우리랑 안 하면 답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 마음으로 살면 지금 이 시대에 지금 부자 되는 새끼들 이거 다 해요. 그냥, 그냥 까놓고 얘기할게. 지금 부자 되는 애들 중에 이거 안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오픈 에이아이는 안 할까? 오픈 에이아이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인스타도 있어요. 지금 이거 다 해. 옛날에는 내가 이거 이 얘기를 했을 때 악플이 더 많았다고. 지금 이거 다 한다는 거 하면은 다 안다니까. 이거 다 해요. 다 해. 나중에는 모르는 사람이 병신 취급을 받을 거예요. 처음에는 뭐였어요? 제가 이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 다른 사람들 다 병신 취급했어. 유튜브는 너무 작아. 에스엔에스를 누가 해? 너 비제이 하게? 형님 별풍선 주세요 뿅뿅 이거 하게? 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거를 돈 주고 배워? 병신이냐? 지금 이 시대까지 왔다고. 아직도 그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 빨리 와서 듣던지, 아휴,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가면은 어, 이걸 가지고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실제 사례들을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하는 방법도 써놨어. 그러니까 가서 보고 무료 강의가 다섯 강의 갈 겁니다. 무료 강의가 어, 다섯 강의 갈 건데 무료 강의 다섯 강을 들으시고 그 다음에 오프라인 세션을 또 한 번 갈 수 있어요. 오프라인 세션 가서 마음에 안 들면 환불 받으면 돼요. 환불의 조건이 있냐? 환불 조건 제로. 그걸 얼마 떼고 주냐? 아니요, 그냥 백 퍼센트 다, 어, 백 퍼센트 환불이에요. 만약에 처음 세션 받았는데 만족이 안 된다? 그럼 백 퍼센트 환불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가서 빨리 대기를 해놓으시고 그 대기를 몇천 명씩 했는데도 지금까지 제가 이 비즈니스PT를 이 년 가까이 했는데도 한 번도 문제가 없이 오히려 계속 회원 매출 성장하고 있잖아요. 제 거를 검증하려고 수많은 사람들이 눈 뜨고 보고 있어요. 음, 마음이 편안합니다. 왜? 우리는 실제 매출이니까. 마음이 아주 편안해요. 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어, 한번 여러분들도 어떤 어, 요 길에 요런 문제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고 싶다면, 어, <laughs> 요런 길에 한번 서보고 싶다면 어, 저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